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피엠씨 크루 여러분, 반갑습니다.
피엠씨 크루 여러분 반갑습니다.
피엠씨 더벙커의 하정우 씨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하정우입니다.
저는 이선균이고요.
박스를 뜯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. 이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잘 테이핑이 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
근데 이거를 크루 여러분들한테 선물로
그 다음에 이건 걸레인가요?
머플러도 가능하겠네요.
걸레가 첫 번째 용도고요. 두 번째는
카드가 같이 있습니다.
내용물을 보시면 일단 어느 회사에서 제조를 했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.
음,
촉감과 질감은 나쁘지 않습니다.
플라스틱 재질이고요.
네.
종이 아닙니다. 제가 볼 때는 거의 이만 원 정도.
그냥 일반 카드 같네요. 자, 다음은 병뚜껑인가요? 아니면 바늘이네요. 바늘이 신기하게 나왔습니다. 실을 꿰 수가 없지만,
옷에 이렇게 다시고 피엠씨 크루를 인증하면 되겠네요.
그렇죠. 혹은 이것을 의자에 놓으시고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에게 장난을 칠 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메모지, 일수 하시는 분들이 여기다가 메모를 해 관객분들에게.
이거는 뭡니까? 후드티네요, 후드티.
네, 후드티 모양의 식탁보네요. 네, 피엠씨 피자, 맥주, 치킨.
아, 질감은 나쁘지 않아요.
네, 식탁보 치고 진짜 나쁘지 않고, 네, 후드티 모양을 한 식탁보. 오늘 소개해드린 식탁보, 걸레, 바늘, 총 굿즈를 나누어서
피엠씨 요원들, 크루 여러분들께 드린다고 합니다.
바로 아래
참고해 주시고요.
피엠씨 크루 참여하시고 함께 굿즈 받아요.
영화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안녕.
안녕.